네, 말씀해 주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서초 사동에 살고 있는 최경수라고 합니다. 저는 원래부터 집사람의 소개로 어, 이 복지관의 프로그램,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. 그 내용을 보면 웰빙 요가하고 어, 초급 일본어, 기초 사진만의 강의를 듣고 있습니다. 그 강사진의 훌륭한 내용과 강사진의 그 실력은 참 어느 누구에서 뭐 뒤떨어지지 않는 그런 강의 내용입니다. 어, 우리 시설로서는 어, 이용실과 구내식장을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. 또 네 번째는 기타 어, 복지사님의 소개로 선배시민 강좌를 졸업했고 성년후견제도와 어르신 음, 인문학 강의, 그다음에 치매 예방 운동을 지금 음, 받고 있습니다. 우리 모든 이 복지회관을 위해서 애써주신 우리 관장님에게 깊은 감사를 드리고 이만 방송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